미친놈아. 아, 아니, 헤이 구글. 사랑 배달 올 거야. 배달 올 거야. 나는 너무, 아, 뜨거워 씨. 아, 힘들어. 아니. 아, 미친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갑자기 밥을 먹게 됐습니다. 아, 스프의 저주 이러는데 미안해요, 여러분. 놀라셨죠? 제가 더 놀랐어요. 여러분 안 놀랐어요? 나만 놀랐어? 미친, 나 개 깜짝 놀랐는데? 예. 혹시 누가 막 날 공격하는 건가? 나의 적이 있나? 막 그 디스코드 공격인가? 아, 뭐라 그러지? 그거 공격하는 거? 아, 막 해킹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디도스 같은 거 당할 건가? 아, 엄마! 엄마 집에 있어. 헤이 구글, 밥 먹을 때 들으면 좋은 노래 틀어줘. 하... 헤이 구글, 소리 최대. 헤이 구글, 소리 두 개만 줄여.
죄송합니다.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헤이 구글, 헤이 구글, 헤이 구글, 헤이 구글, 소리 두 개만 줄여줘.
그곳에 내가 거하길
헤이 구글, 소리 하나만 줄여줘. 헤이 구글, 식당에서 들으면 좋은 노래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식당에서 재생 목록을 재생할게요.
헤이 구글, 소리 하나만 줄여줘. 헤이 구글, 헤이 구글, 헤이 구글, 헤이 구글, 헤이 구글. <laughs> 헤이 구글, 소리 두 개만 줄여줘.
죄송하지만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헤이 구글, 소리 두 개만 줄여줘.
죄송합니다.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미친놈아. 아니, 헤이 구글. 헤이 구글, 소리 하나만 줄여줘. 헤이 구글. <laughs> 나 이제 울 것 같아 진짜. 헤이 구글. 헤이 구글, 꺼줘. <laughs> 힘들어요, 방송.
주말에 놀러 갈까요? 사람들 없는 곳으로 별이 가득한 바다 보이는 곳.